네, 어, 오랜만에 오씨엔에 들어와서 저도 어, 고향에 돌아온 것 같이 편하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재밌게 만들겠습니다. 좋은 작품 될 수 있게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장혁 씨.
어, 말 그대로 제목이 보이스인 만큼 소리를 추격하는 독특한 소재의 어, 스릴러 어, 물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 독특한 소재가 설득력 있게 여러분들께 잘 다가갈 수 있도록 어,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정말 알차고 담백하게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이하나 씨.
정말 열심히 만든 작품을 이렇게 그 작품에 대해서 한 말씀 두 말씀 이렇게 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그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오늘 말을 많이 못해서 좀 아쉬웠을 것도 같아요.
수고하셨습니다.
김종훈 씨? <laughs> 한마디 해주세요.
예.
예, 예성 씨.
네, 어, 아무쪼록 이천십칠 년 어, 이 추운 겨울 여러분들 고생 정말 많으신데요. 예, 이 보이스 함께 하시면서 정말 통쾌한, 어, 그런, 어, 불꽃과 같은, 예, 한 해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보이스 앞으로 정말 많은 반전과 여러분들 예상 빗나가는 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
팬들에게도 좀 한마디 해줘. 팬들. 팬들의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에스엔에스 활동.
어, 팬분들에게.
팬클럽.
예, 여기 계신 저희 모든 배우분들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, 예, 어, 저희 정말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 어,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, 혹시나, 어, 로맨스나 이런 것들이 나와도 정말 마음을 살짝 열고, 예, 이렇게 이해하면서 보이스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예. 좀 의식하는군요.
감사합니다.
예. 자, 백성현 씨도 한마디씩 하죠. 뭐, 두 분밖에 안 계시니까 백성현 씨하고 우리 은서 씨도 한마디씩 하고 끝내겠습니다.
예, 어, 정유년의 이 붉은 닭의 해라고 하는데요. 이 닭이 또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고도 합니다.
혹시 닭띠예요? 그건 아니죠?
아니요, 전 닭띠가 아니고요.
네네.
예, 그렇게 얘기를 들어가지고요. 어, 정유년의 시작을 보이스와 함께 알차게 맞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정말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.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은서 씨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어, 저희 보이스가 어떤 드라마다라고 오늘 이렇게 발표를 드렸는데 어, <laughs> 이번 주에 방송을 시작하니까 어, 좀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촬영을 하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자, 이렇게 다섯 분의 배우 그리고 한 분의 감독님 여섯 분이 예, 공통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. 모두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시고요. 아까 저희가 단체 화이팅 샷을 못 찍었어요. 그걸 한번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 자리에서. 감독님 물병을 좀 내려놔 주시고요. 그 자리에 보겠습니다.